네, 안녕하세요. 꽃님입니다. 어, 오늘은 떡볶이 만들기를 할 건데요. 그 전에 제가 거치대가 없어서 좀 흔들림 죄송합니다. 어머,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준비물은 레진, <clears throat> 레진, 그리고 노란색 물감, 빨간색 물감, 그리고 원래 흰색이 필요한데 제가 흰색이 없어서 포스터 물감을 조금 쓸 거예요. 이거 흰색. 그리고 접시, 그라탕 접시, 그리고 아, 이쑤시개 몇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섞을 판, 네, 어, 세팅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일단 섞을 판을 이렇게 앞에다 대주시고요. 어, 레진을 짜줍니다. 네, 짜고 섞었습니다. 아, 그리고 출처는, 어, 이름 뭐였지? 출처는 거기 아래 소개하는 데다 써놓을게요. 일단 레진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이제 옆에다가 물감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감까지, 어, 죄송합니다. 짜고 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물감을 섞도록 할 건데요. 어, 흰색은 아주 조금만 해주세요. 그냥 끝에 살짝 묻힌다는 느낌? 이 정도? 네, 흰색 섞어 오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섞어주고 왔고요. 그 다음은, 어, 노란색 섞어 오겠습니다. 네, 노란색을 섞었고요. 그 다음은 떡볶이 국물 세 개 맞춰서 빨간색을 섞어주도록 할게요. 네, 국물색 내고 왔고요. 아까 준비물 속에서 안 말한 것 같은데 이거 떡 토핑이랑 어묵 토핑 준비해줍니다. 네, 여기다가 떡볶이랑 네, 어묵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넣고 왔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양념을 묻혀주고 옵니다. 네, 묻혀주고 왔습니다. 네, 이제 이거를 여기 접시로 옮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담고 왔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아까도 설명을 못했는데, 어, 잠시만요. 팥토핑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팥토핑 올리고 올게요. 네, 팥까지 올리고 왔습니다. 어, 제가 국물색 이런, 국물색이 이런 색인 걸 좋아해가지고, 네, 이런 색으로 했고요. 여러분들은 다른, 어, 빨간색에 가까운 색으로 하셔도 되고, 저처럼 잘 보일려나 색이? 약간 연주황색? 이라 해야 되나? 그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해야 보이나요? 아무튼 국물 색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원하는 색이. 네, 아무튼 떡볶이 만들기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